저는 오늘 출마 선언을 시작으로 긴 여정이 될 국회의원 선거의 첫 걸음을 시작합니다. 저는 세종시 태동 이전인 과거 충청남도 연기군에서 태어났습니다. 연기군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줄곧 자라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제가 살고 있던 충청남도 연기군이 세종특별자치시라는 새로운 도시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제가 지역에서 나고 자라며 느꼈던 안타까운 현실들을 해결해보고자 지난 이천십사 년 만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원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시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 이천십사 년 제육 회 동-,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대한민국 최연소 광역의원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는 칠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되어 지난 팔 년간 의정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십 년 전 시의원으로 출마했던 그 마음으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의원 이전부터 해왔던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환경 조성을 위한 교통지킴이 활동은 꾸준히 실천하는 정치를 하자는 저와의 다짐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 팔 년간 시의원으로 활동하며 다양한 시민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고 더 나은 세종시를 만들기 위해 시의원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성과도 있었습니다. 상수도가 들어오지 않던 어느 신혼부부의 집은 상수도가 보급되었고, 교통지킴이 활동을 하던 조치원 신봉초등학교를 비롯한 여러 학교의 통학 환경이 더 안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저와 같이 지역에서 나고 자란 지역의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지 않아도 되는 기반 마련을 위한 노력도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택시 종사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조례 제정 등 의원의 본연의 역할인 입법활동과 민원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세종시의 태동과 함께해온 많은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지난 팔 년간의 저의 의정활동을 기억해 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나고 자란 세종특별자치시가 고 노무현 대통령의 의지가 담긴 국가균형발전의 상징도시이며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태어난 도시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민의힘에서 총선 전략으로 진정성 없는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주장하고 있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균형발전에 역행하는 서울 중심, 수도권 중심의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 이 정부에서는 균형발전에 대한 기대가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퇴행하고 있는 균형발전의 상황이 매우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지방 소멸, 대한민국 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이자 미래 세대의 운명이 걸린 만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일에 반드시 앞장서야 합니다. 균형 발전의 핵심은 곧 지역의 인재가 지역을 떠나지 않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균형 발전 상징 도시 세종으로 가는 길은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게 느껴지지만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대안 제시 등을 통해 명실상부한 국가균형 발전의 상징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지난 팔 년의 지방의원 경험을 토대로 지방분권이 더욱 강화될 수 있는 국가 차원의 필요한 일을 할 것입니다. 먼저 제주특별법 수준의 세종시법 개정으로 우리 시가 특별자치시 위상에 맞는 권한과 역할을 부여해 고도의 자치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둘째, 지방법원, 행정법원, 검찰, 검찰청 설치는 물론 행정기관, 입법기관 완성에 이어 대법원 이전을 추진하여 입법, 행정, 사법 모두가 이루어지는 세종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우리시 북부지역 기반 개선과 자족도시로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북구청 신설, 국가산단 배후도시 조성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청년 수도 세종을 만들기 위해 청년들의 학업과 경력 개발을 지원하고 일자리 창출과 청년주택 건립으로 청년들의 정주 여건 확보를 위해 청년이 떠나지 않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학생들의 맞춤형 교육과 꿈과 끼를 키우는 특기적성 교육을 지원하고 공공의 영역에서 대학 진학을 지원하여 우리 세종의 아이들을 더 크게 키우겠습니다. 국립대학도 유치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세종에서 자라 세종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은 앞으로 세부 공약 발표를 통해 시민 여러분들께 보다 세세히 말씀드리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정활동의 주인공은 국회의원이 아니라 시민이 되어야 합니다. 시민의 의견이 입법과 정책에 반영되도록 중간자 역할을 잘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시민의 삶과 동떨어져 여의도라는 공간에 갇혀 머무는 국회의원이 아니라 늘 시민과 함께 호흡하고 시민의 삶 속에서 소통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세종을 대한민국의 새로운 기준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런 기회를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끝으로 시의원 재직 당시 제기되었던 부동산 투기 의혹 등에 대한 일과 관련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인으로서 사실관계를 떠나 구설에 오른 것에 대해 시민 여러분들께 송구스럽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민의힘에서 저를 세종경찰청에 고발했고 여러 차례 출석하여 성실히 수사에 임하였습니다. 그 결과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 일 세종경찰청으로부터 명백히 혐의 없음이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사실이 아닌 제기된 의혹의 수사 결과가 모두 혐의가 없는 것으로 밝혀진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십 년 넘게 공인으로 활동하며 해당 일에 대한 고발로 인해 당황스럽기도 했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또 억울하고 큰 고통을 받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정치인, 더 단단한 정치인이 되기 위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버텨왔습니다. 의혹과 관련해서는 모두 사법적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향후 이와 같은 정치적 공세에는 적극적이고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저 역시 정치인이지만 정치는 선한 마음으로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비방하고 공격하는 정치의 모습은 국민들로 하여금 환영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번 선거를 준비하며 제가 먼저 누군가를 헐뜯고 비방하기보다는 국민과 세종시민을 위한 저의 이야기를 공약, 이야기를 통해 또 공약을 이야기를 통해 올바른 선거 문화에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헌법 관련해서는 지금 우리 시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 뭐 행정수도, 당초에 이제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추진했던 행정수도 이전의 문제가 결국은 이제 헌재 판단이 위헌 판단이었다라는 이야기였고, 결국 이제 헌법에 그 내용을 담아야 한다라는 이제 의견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헌법 개정을 하게 된다면 이제 헌법에 대한민국의 그 행정수도는 세종시로 한다라든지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우리 시로서는 이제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국립대 유치와 관련돼서는 일단은 지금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 중에 세종시만 현재 국립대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종시에 거점을, 거점 국립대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고요. 뭐 거기에 세부적으로 어떤 과를 배치할지는 앞으로 뭐 더 많은 시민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여러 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토대로 마련되어, 마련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종합대학의 형태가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과의 소통과 관련돼서 뭐 그간에 이제 여러 정치인들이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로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어, 결국은, 어, 국회의원이 된다면 국회의원 스스로 얼마만큼 많이 뛰어다니고 많은 시민분들을 직접 만나 뵙느냐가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형태로 시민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을지, 어, 고민해서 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어, 평일 오전이어서 함께 해주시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저를 또 응원해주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지역의 시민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